우리는 어제 큐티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세 번의 전도여행을 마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들은 일단 따뜻하게 맞아 주었죠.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은 하지만 그 이후에 하나의 제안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열심을 내고 있는 다수의 유대인들은 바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이 율법을 무시하고 율법 유대의 전통과 관습을 가르치지 않는다, 그런 부정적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걱정했던 야고보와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교회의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이러한 제안을 합니다. 나실인 서원을 하기로 한 4명의 사람들의 정결 예식을 비용을 감당할 것과 그 자신도 정결례를 드리도록. 바울은 사실상 율법을 부정하는 사람이 아니었죠. 율법이 선한 것이라고 율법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 되지 않으며 이방인이 예수를 믿기 위하여 율법을 꼭 지켜야 한다는 것에는 반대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러한 유대인들의 부정적인 자신에 대한 평가가 화가 났을 수도 있고 속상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모아서 이곳에 왔던 것이었는데 자신에 대해서 그러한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 억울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것이 복음의 본질을 흐리지 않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가 너무나도 원했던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하나 되는 것에 도움이 된다면 그들의 제안을 기꺼이 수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나실인 서원을 한 4명의 비용을, 상당한 비용이었다고 하는데요, 감당하기로 하고 자신도 정결례를 치르도록 신고를 합니다. 그것이 어제까지의 본문 말씀이었고 오늘의 본문 말씀은 그 이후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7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7일 동안의 정결 기간이 거의 끝나갈 무렵 아시아 지방에서 온 몇몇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사람을 선동해 그를 붙잡고. 아멘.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의 그 지도자들의 제안에 따라서 7일간의 정결 예식을 마치고 이제 나오는데 그것을 본 유대인들이 또다시 그를 향한 선동을 시작을 합니다.
선동의 내용은 역시 바울은 율법과 유대인의 관습을 부정하고 그것을 폐지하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었고, 심지어 더 나아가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결코 들어가서는 안 되는 성전에 들어가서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닌 그들의 오해였습니다. 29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 안으로 데려갔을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에베소의 사람 드로비모와 함께 있는 모습만 봤는데 그들 스스로 바울이 그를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을 거라고 짐작했습니다. 말 그대로 자신들의 추측성 짐작을 가지고 팩트로 포장해서 많은 사람들을 선동했던 것이지요. 이런 거짓 선동을 했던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맞습니다. 27절 말씀에 의하면 이들은 예루살렘 본토의 사람이 아닌 이방에서 온, 아시아에서 온 이방 땅을 살아가고 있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바울을 배척했던 판단의 기준은 역시 율법과 유대 전통에 대한 자신들의 신념이었습니다. 척박한 타향살이를 하고 있는 외롭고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던 이들에게 율법과 유대의 전통은 그들을 지켜줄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절대적인 생존 전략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 생존 전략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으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고 신앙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저 하나님에 대한 메시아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하지만 여전히 오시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불신앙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인본주의 종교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말씀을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 그리고 2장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저질렀다. 생명수의 원천인 나를 버리고 스스로 물 저장소를 파서 만들었다. 그러나 그것은 물을 담지 못하는 깨진 물 저장소였다. 17절 너를 길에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가 버림으로 이 일을 네 스스로에게 초래한 것이 아니냐. 아멘.
그렇습니다. 이들은 예수님만이 유일하신 우리의 구주임을 외치던 바울을 모함하고 대적했습니다. 이 아시아의 유대인들은 율법주의라는 그들 스스로의 저장소를 붙드느라 율법의 주인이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놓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놓치고 그분을 향하던 시선을 잃어버리게 되면 결국 깨져버린 자신의 것을 더욱 강력하게 붙들고 물고 늘어지는 악순환을 반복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은 그러나 비단 이 이방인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을 포함한 우리 모든 인간들의 죄성을 나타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와 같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든 삶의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유일하신 구세주, 우리의 길과 진리, 그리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꼭 붙드실 때 헛된 것에 낭비되지 않는 인생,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 날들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어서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30절 시작. 그러자 온 도시가 소란해지더니 사람들이 몰려와 바울을 붙잡아 성전에서 끌어내었고 성전 문은 곧 닫혔습니다. 아멘. 이방인 유대인들의 선동에 온 도시가 소란스러웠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을 붙잡고 성전에서 끌어내자 성전의 문은 쾅 닫혔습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이 임하셨던 가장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서 누가 쫓겨났죠? 맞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역을 감당하던 바울이 쫓겨났고 성전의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을까요? 사도행전 9장 15절 그리고 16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시작. 그러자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이 사람은 이방 사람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한 내 도구다. 내 이름을 위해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해야 할지 내가 그에게 보여줄 것이다. 아멘.
오순절 성령 강림하신 이후 성령께서는 더 이상 성전이라는 제한된 건물에만 국한되어 임하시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는 바울을 약속하신 대로 선택하셨고 바울을 통하여 이루시기 원하셨던 새로운 사역, 즉 예루살렘을 넘어서 전 세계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음을 구약시대의 상징이었던 성전문이 쾅 닫혀버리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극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유대교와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사도 바울을 완전히 내쳐버렸습니다. 그 순간 바울은 그의 사명을 더욱 확고히 했을 것입니다. 율법이나 유대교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기에 오직 성령에 붙들리어 오직 열방과 온 세계를 향하여 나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가겠노라. 아멘. 이러한 다짐을 사도 바울은 더욱 확고히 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감에 불타올랐던 사도 바울과는 조금 다른 사명감으로 뜨거웠던 군중들은 바울을 향하여서 스데반에게 돌을 던졌던 것처럼 돌을 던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난동의 소식을 전해들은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즉시 그 수하의 백부장들과 군인들을 총동원하여서 이 현장에 출동을 하게 됩니다. 수하의 수천 명을 거느린 강력한 통치국 로마의 고위 군간부 천부장은 어떤 이유로 그냥 보통의 한 유대 사람 바울을 구하기 위해서 이곳까지 온 것이었을까요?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드는데 흥분해서 돌을 던지고 있던 군중들 또한 이들을 보자 흠칫 놀라며 돌을 던지기를 멈춥니다. 먼저 현장에 도착한 천부장은 이곳이 너무 소란스러워서 성난 사람들이 왜 바울을 공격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난동을 좀 잠재우기 위해서 바울을 두 개의 쇠사슬로 칭칭 감아서 그들의 군대 안으로 끌고 갑니다. 하지만 가던 길에 층계에 다다르자 끌려가던 바울이 천부장에게 한마디만 해도 되냐고 로마의 말, 그리스 말로 요청을 합니다. 이 그리스 말을 하는 바울을 의아하게 여긴 천부장은 비로소 그가 이곳에 온 이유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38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렇다면 당신은 얼마 전에 폭동을 일으켜 4,000명의 자객을 이끌고 광야로 나간 이집트 사람이 아니요? 아, 그렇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얼마 전에 어떤 폭동에 연루되었던 이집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이집트 사람과 관련된 정보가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는데 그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내용인 즉슨 당시에 애굽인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 관한 어떤 예언을 가지고 유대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유대 광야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행진해 갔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4,000명 정도가 됐다고 하는데 이들은 파괴적인 무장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들이 가지고 왔던 예언의 내용은 이들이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면 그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예루살렘의 안정에 관심을 갖고 있던 로마 군대는 이 소식을 듣고 그들이 나타나자 출동을 하여서 그 4,000명의 사람들을 다 잡아 죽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애굽의 대장이었던 이집트 사람을 놓쳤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배경하에 천부장은 이 바울이 애굽의 그 이집트 대장이었던 그 사람이라고 오해를 했고 그를 잡기 위해서 헐레벌떡 난동의 현장에 나타난 것이요. 만약 이때 천부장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바울은 어쩌면 스데반과 같이 폭동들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성령께서는 역사 가운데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사건과 오해를 통해서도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아멘. 이해할 수 없는 사건과 오해 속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더라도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 성령님을 믿으심으로 잘 견뎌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바울은 이런 오해와 억울함이 가득한 상황에서도 그의 사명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부장에게 허락을 얻어서 잡혀가던 그 층계 위에서 자신을 공격하던 유대 군중을 향하여서 히브리 말로 연설을 하는 것으로 오늘 21장 본문은 끝이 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돌아온 바울은 성령께서 미리 말씀하셨던 것과 같은 고난을 겪게 되는 것이지요. 이 혼란한 상황 가운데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우리는 바울의 마음을 그 앞장 20장에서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이별하면서 그들의 슬픔을 달래는 고별 설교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20장 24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다 완성하기 위해서라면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마음엔 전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 마음을 허락하시고 그 마음을 끝까지 강하게 붙드셨던 분은 성령님이셨습니다. 신학자 더글라스 문은 성령의 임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는 바울을 그리스도의 핍박자에서 그리스도를 위한 전도자로 변화시키셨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복음의 능력이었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아들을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나를 살리신 아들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그 사랑을 깨닫기 원하며 간절하게 예수께로 나를 이끌고 계시는 그 성령님의 마음이 나를 온전히 사로잡는 것이 아닐까요? 지금 이 시간 바울은 그 복음의 능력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에 완전히 사로잡힌 자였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겸손히 예수님 앞에 무릎 꿇기 원합니다. 주여, 내 안에 복음의 능력으로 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내 마음에 온전히 임하셔서 그 사랑에 완전히 사로잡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걷더라도 그 사명의 마음을 허락하셔서 능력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강력히 붙들어 주실 때 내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니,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 마음에 그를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의 마음이 그를 강하게 불타오르게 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이 뜨겁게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마음은 연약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때로는 사도 바울, 이전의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와 같을 때도 있지만 성령께서 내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의 마음을 강하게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전도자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갈망할 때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나보다도 하나님은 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보다도 더 하나님을 찾는 자를 찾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이 내게 있음을 믿습니다. 나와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마음 가운데 그 불같은 사랑의 마음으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할 때 또 하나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한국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새롭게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새 예배당을 건축하며 나아가고 있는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되고 성령께 완전히 붙들리어 꺾이지 않는 사명감으로 뜨겁게 타오르고 성령의 바람을 타고 가는 영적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아버지 주님, 그렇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어느 것도 할 수 없고 성령이 아닌 우리가 하는 그 모든 것도 무익한 배설물일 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아름다운 남양주 온누리교회 가운데 온전히 임하시고 온전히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가 주님 불같이 사랑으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모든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뜨겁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혹시 우리가 아시아 이방에서 온 유대인들과 같이 우리의 전통과 관습에 묶여있는 것은 없습니까? 우리가 깨져버린 저장소를 붙드느라 하나님을 놓쳐버린 것은 없습니까? 주님, 우리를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붙들고 있는 헛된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 주님 앞에 내어두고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자신의 신을 벗은 것 같이 우리의 모든 옛날 관습과 전통과 우리의 생각과 기유를 벗어버리고 성령의 새바람을 타고 주님 나아가는 아름다운 한국교회 그리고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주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마음 가운데 성령이 불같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물로 씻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을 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의 아버지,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그때 내가 사도 바울에게 함께 했듯이 너와 함께 한단다. 오늘 너의 삶이 나의 사랑으로 가득 차길 원한단다. 그리고 내가 나의 사랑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뿌리내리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아름다운 주님의 형제 자매들 그리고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